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의 고요함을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주세요. 천천히 눈을 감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느껴보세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당신이 바라보는 세상은 바로 당신의 마음이 만든 풍경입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도 맑아집니다. 무상. 모든 것은 변한다. 지금의 괴로움도 기쁨도 잠시 머물다 떠나는 손님일 뿐입니다. 이 순간도 곧 지나갑니다. 그 흐름 속에 몸을 맡겨보세요. 망망상. 헛된 생각을 하지 마라. 생각은 끝이 없습니다. 생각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평화를 만납니다. 지족상락. 만족을 아는 자는 항상 즐겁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해보세요. 작은 숨결 하나조차도 기적처럼 소중한 선물입니다. 심여수. 마음은 물과 같다. 물을 흘려보내듯 마음도 흘러가게 두세요. 붙잡지 않아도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비희사. 자비, 기쁨, 포용의 마음을 가져라. 자신에게 먼저 자비를 건네세요. 그리고 그 따뜻함을 세상에 조금씩 흘려보내세요. 걷는 것도 선, 앉는 것도 선이다. 삶의 모든 순간이 수행입니다. 걷는 순간 그저 걷고, 앉는 순간 그저 앉으세요. 그 자체가 선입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형체는 곧 공이고 공은 곧 형체이다. 모든 것은 실체가 아닌 인연의 흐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내관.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라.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고요함은 그 안에 이미 있습니다. 몸의 안락함만을 구하지 마라. 진정한 평화는 바깥이 아니라 마음 안에 있습니다. 그 깊은 곳을 향해 나아가 봅니다. 무아. 나라는 것은 실체가 없다. 고정된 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흐름이고 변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일일일선. 하루에 한 가지 착한 일을 하라. 작은 선행이 누군가의 마음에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충분히 따뜻했습니다. 무집. 집착하지 말라. 붙잡을수록 고통이 따라옵니다. 놓아주고 흐르게 하세요. 그곳에 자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라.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여기에 존재해보세요. 숨결 하나하나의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삼보기에 부처, 가르침, 수행자에게 귀의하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불법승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 그 자비와 지혜 안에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세요. 부처님의 말씀이 오늘 밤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존재는 충분히 소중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